뭘까요?
네, 우리 부대는 이미 해산됐어. 괴물 잡느라 힘들었었는데 당분간 여기서 쉬엄쉬엄 일하지 뭐. 이런, 제가 실수했네요. 너무 열받지 마시고 사이좋게 지내도록 하죠, 미사키 씨. 목에 너무 힘주고 일하면 쓰러집니다. 얼굴도 밋밋한 데다 용기도 없어 보이고 머리도 나빠 보이잖아. 운도 없어 보이는 게 보스로서의 자질은 완전 빵점이군.
괜찮아. 다음엔 더 강해질 테니까.
고산연격, 권참연각, 귀산마, 기화, 금강관, 기공파, 나선풍, 마룡타, 멸천마광,
무도의 길을 가르쳐주지.
받아라! 봉황선각, 백화단무, 봉황천궁퇴, 동격파, 비상권, 비천각, 선열각, 선풍연추, 섬광난무각, 섬광열관, 수라멸천.
내 이름은 진. 기억해둬라. 무도의 길을 가르쳐주지. 무도의 정상에서 다시 만나길. 무사라면 예를 갖춰라. 무얼 하시는 건가, 허수아비 씨? 내 이름은 진. 기억해둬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섬광열관,
수라의 길을 걸으려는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라천막형,
실버나이츠, 진이다.
실수 따위.
쓸데없는 위로는 하지 않겠다.
아수라 비황권.
에, 어쩔 수 없는 사람이네. 안 됐지만 여기까지다.
어?
야, 할 맘이 있긴 하냐? 어이쿠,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언젠가 너도 이 자리에 서게 될 거다.
언월각. 여기다. 연격, 철산고, 연환퇴, 연환포, 열풍각, 염황연포, 용포.
운명은 스스로의 선택일 뿐.
와라! 야!
이 승부 진심으로 감사하지. 이 승부 가슴에 새겨놓도록 이곳에 네 투혼을 불태워라.
일격!
잘 부탁하지. 이름 없는 무사여.
전신연포. 야!
제법인데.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laughs>
진! 진! 질풍! 질풍연격! 차! 차! 천공포! 천궁퇴! 천지패왕권! 철산고! 그, 타!
타올라라 나의 투혼!
통백권! 파쇄열탄! 팔극괴! 패왕파천무! 풍신권!
아, 시시하구만.
하! 흑! 활용승퇴!
흉하니까 그만하자.
힘껏 상대해주지!
인내지수 제로! 어, 미안해. 내가 괜한 소리를. 멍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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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 아, 그렇구나. 인간들은 정말 힘들겠다.
천재라고 불러줬기 때문이다. 아버지, 이제 알겠어요. 동료를 지키기 위해 죽음을 선택하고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자유로워졌을지.
꼬리야, 미안. 이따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오늘은 사과 파이를 만들어 볼까? 콩이 안녕. 괜찮아. 아, 두콩아, 나중에 내가 빌려줄게. 난 요리할 때만 쓰면 되거든.
얘기하는 거야. 내가 유령이 된 거. 사건이 있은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난 뭐가 뭔지 모르겠어. 갑자기 이상하게 변하는 날 보면 사람들이 엄청 놀랄.
야, 미자 전화 왔어? 아, 그럼 나도 집에 가야겠네. 아, 그래도 야, 너도 없는데 나 혼자 어떻게. 그냥 집에 갈게. 나 때문에 불편하실 것 같아.
에? 너는 어떤 과자가 돼서 먹히고 싶어? 사탕, 비스켓 아니면 젤리? 나 별거 아닌 건 필요 없다. 혼나고 싶어?
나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난 너만큼은 절대 봐주지 않겠다. 절대로, 절대로 안 봐줘. 아! 각오해라! 산산조각 내주마!
<laughs> 자신만만하구나. 하지만 너희들 둘이 합체한 정도로 설마 천하의 부를 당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네 뒷자리에 앉아도 되나? 아니다. 괜찮다. 보인다. 어때? 싫었으면 안 왔다. 너희들 보고 있으면 재미도 있고. 아니다. 감기 때문에 시험날 결석했다 아이가. 어, 어, 지각이다. 여름엔 꽃잘 이런다. 어, 내도 여자들이랑은 말 잘 못한다. 어, 그치만 뭐랄까 니는 말하기 편하다. 괜찮니? 밑에 조심하고. 예, 빈혈로 학생 대표로 나가랬는데.
알고 있어. 이십오 일에는 돌아올 거니까. 스테이크가 좋겠다. 이렇게 두꺼운 걸로 부탁해.
빨리빨리 뛰어! 이러다 정말 맞겠다! 너 형! 있잖아! 엄청 심하게 유치하지 않냐? 파란 골무? 파란 골무라고? 그래 그래, 좀 줄여서 파란 블루라고도 하고 멋쟁이 블루라고도 하고 뭐 귀여운 블루도 괜찮지. <laughs> 근데 파란 골무는 좀 아니다. <laughs> 머리가 그거밖에 안 돼?
안녕, 난 구루파틱이다. 어, 아, 그래, 안다. 네가 기대한 사람은 아니지. 솔직히 나도 거대한 동물이 혀로 날 핥을 줄은 몰랐단다. 역시 인생은 요지경이야. 음, 음, 불쌍한 건 최근에 힘든 일을 아주 많이 겪었구나. 상처에 배신에 속이 뒤틀리고 상해 있어.
사랑이 가득하군. 아, 하지만 믿음 대신에 두려움이 들어와 있어. 난 오랫동안 너와 아바타를 기다려왔단다. 아바타를 돕는 것이 나의 운명이거든. 그래서 동쪽 공기사원에 온 거란다. 아, 분노의 감정이 요동치는구나. 폭풍우가 몰아치는 날씨 같아. 네 마음속 구름을 다스려야 한다. 평화롭게 말이야.
일어나. 나 오후 내내 고민하다가 너한테 이렇게 편지를 쓴다. 밤이 깊어지면 다시 한번 가볼 생각이야. 내가 본 게 환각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싶어. 밤 열한 시가 되면 정말로 그 참혹한 장면이 다시 재현되는지.
새 궁궐로 들어가라. 부정한 벼슬아치들을 쫓아내라. 세금을 공정하게 해라. 정치개혁을 어떻게 해야 할 건지 조목조목 들어가며 봉사 십조까지 지어 바쳤건만 한 나라의 임금이 되어 손에 쥐어준 떡도 베어먹지 못한단 말이냐. 음, 지금 임금은 보위에 오른 지 이십팔 년이나 되어 늙고 게으르다. 궁녀가 낳은 여러 소군이 늘 임금 곁에서 권력을 마음대로 휘둘러 정사를 문란하게 하였다. 임금이 여러 소인을 총애하여 황금과 비단을 마구 내려주어 국고는 텅 비었고 태자는 아둔하고 유약해서 그 또한 자격이 없으니 이렇게 잘못되어 지금의 임금을 받들 수 없고 저렇게 모자라니 지금의 태자 또한 내쳐야 한다. <laughs> 이렇게 말이냐.
저게 소문으로만 들었던 보옥스러군. 역시 독특해. 레인보우 드래곤. Cogito ergo sum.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생각해봐. 듀얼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뜨거운 열정뿐일까? 난 오히려 듀얼은 철학적인 게임에 가깝다고 생각해. 응답하라. 여긴 코기... 부모님의 반대는 알고 있었다. 아버지 말씀대로 나는 세상을 잘 모른다. 게다가 요령조차 없다. 중학교 수학여행 때도 너무 긴장해서 열이 났고 결국 혼자서 자리에 누워 있어야 했다. 하지만 나는 이미 결심했다. 모든 일에 막연히 두려워하는 한심한 나 자신에게 염증이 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래서 나는 더욱이 계기가 필요했고 집을 나왔다.
여전히 형식적이고 뻔한 연기력은 진짜 얼굴을 보여. 진정한 자신을 드러내란 말이야. 너희들 개그는 너무 약해.
죽기 전에 내 개그를 듣고 웃어봐라. 술을 많이 마시면 당신의 간에 해롭간.
얘기하다 너희끼리 감격하지 마, 이 바보들아. 너 누구야? 나한테 괜히 친한 척하지 마, 멍청아. 겁쟁이라고? 맨손으로 싸우는 데는 세계 최강이라고 자부하는 나한테 겁쟁이라고? 까불지 마, 이 문어야! 진심으로 사과한다면 내 엉덩이에 뽀뽀를 해봐. 빨리 해줘. 엉덩이 시리잖아. 그래. 어, 시원하다. 자, 어서 시작하자, 문어. 어, 앞으로는 사람들을 도우며 살겠다고 결심했는데 소용없게 됐구나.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것도 인간을 돕는 일이니까. 이런 멋진 풍경을 다시 볼 수 있을까? 짱구야, 사실은 내 배가 너보다 더 불룩 나왔어. 바보! 이럴 땐 거짓말이라도 그렇다고 하는 거야. 잘 있어.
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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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손님 많이 뭉치셨다. 어, 슉슉.
천천히 공포를 느끼며 떨게 만드는 게 내 취미니까. 나도 삼십 년 전엔 목욕하고 온천에 가는 걸 아주 좋아했지. 내가 이렇게 바뀌게 된 건 삼십 년 전에 일어난 어떤 끔찍한 사건 때문이야. 꿈, 꿈, 꿈을 품고 하하 하늘을 보라. 그때 난 대학생이었지. 대방마을에 살면서 아침 일찍 일어나 누구보다 먼저 목욕탕에 가는 게 내 하루의 시작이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사용하는 신발장은 늘 정해져 있었지. 그건 존경에 마지 않는 미스터 자이언트, 언제나 정열적인 나장타 선수의 등번호 삼. 그런데
아, 이럴 수가! 나장타 선수가 없어! 아저씨, 여기 삼 번 열쇠가 없어요! 안 돼요. 삼 번이 아니면 안 돼! 나장타 선수의 삼 번이 아니면 안 된다고요!
그 뒤로 난 목욕이 너무 싫어졌고 목욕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복수를 하기로 결심했지.
여기가 세인트 초등학교로군. 반드시 찾아내 보이겠어. 아름다운 소녀들이여, 이건 앞으로 잘 지내보자는 내 마음의 표시로다. 네가 바로 세인트 초등학교 가디언의 킹스체어 루이냐? 역시 너도 나처럼 캐릭터 보유자였군. <laughs> 님자는 빼라.
그건 나도 알아. 여기서 야구부에 든다고 해도 나한테 투수를 시켜줄 리가 없어.
투수를 못한다면 야구부에 드는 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구경만 할 거야. 구경만, 구경만. 어, 아, 어, 바보, 뭐가 잘났다고 투수라고 말한 거야. 던지고 싶어. 하지만 망신만 당할 게 뻔해. 난 투수로서 인정받지 못할 거라고. 그, 그게 아니야. 던져봤자 결과는 뻔해. 내 공은 무지 느려.
네. 이겼다! 내가 아빠를 이겼어! 봤지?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어. 응! 내가 어디서 하든 그건 내 맘이야. 여기가 네 땅이냐?
다 했다! 어쩔래!
너 지금 내 오토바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조심하라고!
말 조심해! 기계도 살아있는 생명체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분명히 우리 때문에 열받은 것 같은데. 네, 좋고 말고요. 어쩔 수 없잖아. 싫다고 했다가 큰일 나면 어떡해.
전방에서 회오리바람 발생, 회오리바람 발생. 안전을 위해 통행을 금지합니다. 오랜만이네요, 총사령관님. 무슨 메시지 같은 게 갑자기 날아와서요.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서 무작정 달려온 거예요. 그건 그렇고 트랜스폼 할 만한 것 중에 데이터 남은 거 없어?
배가 고프다. 난 드라큘라 백작이다. 네 엔진 오일을 빨아먹어야겠다.
정말 같이 안 나갈 거예요, 대장?
우와, 이거 뭐야? 생각보다 으스스하다.
를 파괴신으로 만들어서 이 세상 모든 것을 파괴해버리는 것. 당신들 같은 평범한 인간들과는 다르게 난 지금껏 영원한 시간 속을 살아왔습니다. 네, 하루하루가 지루하기 짝이 없는 무한지옥이었죠. 그래서 재밌고 자극적인 일이 없으면 견딜 수가 없어. 여러분 안녕! 일일 시장 히로냐? 내가 시장이 된 이상 제트시티의 악당 모조는 확실하게 해치워줄게. <laughs> 파워퍼프걸 지의 경호가 없어도 괜찮아. 난 정의의 슈퍼영웅 미라클 파이팅 에이스의 히로니니까 모조 한두 마리 정도는 가볍게 손봐줄 수 있다고. 자, 힘내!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데서 꾸물거릴 순 없잖아. 자, 폭타! 좀 더 힘을 내! 아, 강바닥에 발이 끼어서 폭타가 꼼짝도 안 해. 너희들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난 제동이라고 해. 반갑다. 너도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지. 그래. 이 안에 영화 필름이랑 영사기 같은 기계가 들어있어서 그래. 어, 난 이렇게 폭타에 영사기를 싣고 이 마을 저 마을을 돌아다니고 있어. 영화관이 없는 시골이나 작은 마을에도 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 그런 사람들한테 재미있는 영화를 보여주는 게 바로 내가 하는 일이지. 플러시와 마이농의 대모험. 플러시와 마이농이 대활약을 펼치는 영화야. 주변의 공간이 이상해진 것 같아서 조사하러 왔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음, 어떻게
이런 일이. 머리가 워낙 단단해서 괜찮아. <laughs> 아, 그럼 그렇지. 농담이구나. 어. <laughs> 엄청난 힘이 서로 부딪히고 있어. 공간을 일그러뜨릴 만큼 강력한. 자료를 좀 더 모아야겠어. 예전에도 지금이랑 똑같은 일이 일어났을지도 몰라. 지금 나는 집으로 가는 길을 잃었다. 잘못된 밤, 종의 울림을 따른 후 영원히 사회로부터 추방당해버렸다. 도대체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지? 프란츠 카프카, 시골 의사. 무작정 집을 나섰다. 행선지도 계획도 없는 출발이었다. 그저 우연과 요행에 몸을 맡기고 행운이 나의 편이 돼주길 바라며 오기로 나선 길이었다. 그러나 무심결에 받아진 부산행 기차표. 부산은 그녀와 나의 신혼여행지였다. 수빈아, 난 반드시 너를 찾아내고야 말 것이다. 반드시. 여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기자님. 챔피언들과 친구들 이외에는 출입 금지예요.